지금은 선생님들이 교육과정을 전부 재구성합니다. 국가에서 정해준 성취 기준과 시도교육청에서 가지고 있는 교육 목표나 이런 것을 가지고 거기에 맞추어서 우리 학교 아이들의 수준에 우리 학교 아이들의 실정에 맞게 모든 것을 재구성해서 새롭게 합니다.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지향하는 행복학교의 모습이라는 점에서 했습니다. 그 대신 선생님들은 더 힘이 드십니다. 그냥 하는 것보다 그렇게 새로 만들고 그렇게 아이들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는 것은 참 힘이 됩니다.
네, 체험학습을 가다 보면 맨날 집 앞에 있는 경찰서, 집 앞에 있는 복지관, 집 앞에 있는 레스토랑 이런 곳을 항상 체험을 가더라고요.
실패한 이유는 자유학기제의 본래 취지하고 달리 우리나라의 학력지상주의 정서가 안 맞은 겁니다. 최근에 제가 한 달쯤 전에 독일에서 우리 자유학기제와 유사하지만 그보다는 훨씬 개념이 더 분명한 중학교 3학년을 졸업하고 고등학교 진학을 하지 않고 1년을 그렇게 직업이나 진로에 대해서 탐색하는 이런 애프터 스쿨이라는 이 과정을 하는 데를 제가 하루 종일 가서 같이 있어 봤는데요. 이 아이들은 전체 독일은 중학교 졸업생의 30%가 그 과정에 참여한답니다. 내가 그 중에 학생 한 명에게 야, 니 내년에 고등학교를 가면 너 그 친구들은 2학년이 되어 있는데 니 불편하지 않아? 않겠어? 그런 것에 대한 걱정이 안 돼라고 하니까 그 질문이 무슨 뜻인지를 이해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자유학기제의 개념은 진로나 직업, 탐색, 체험이에서 수업 혁신 쪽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교육부 장관이 직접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도 했습니다. 자유학기제의 8할은, 자유학기제의 핵심은 8할은 수업 혁신입니다. 작년에 우리 경상남도는 초등학교, 도내 전 초등학교에 과정중심 수시평가라는 것으로 평가 제도를 바꿔버렸습니다. 평가를 바꾼 것은 수업을 바꾸기 위해서는 평가를 바꾸지 않고는 수업이 안 바뀝니다. 과정중심 수시평가라고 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없애고 시험을 수시로 보는 것인데요. 우리가 밤샘 해가지고 하는 공부는 100% 지식 암기입니다. 그런데 미래의 대학 입시는 지식 암기 이거 가지고는 대학 못 갑니다. 초등의 과정중심 수시평가, 중학교의 자유학기제, 고등학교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하는 새로운 입시제도 이런 것을 쭉 연속해서 봤을 때 중학교의 자유학기제에서 이야기하는 수업의 혁신, 이런 쪽으로 나아가는 것이 지금은 대세로서 기존에 우리가 했던 그 점수를 가지고 석차를 매기는 그런 객관식 시험이 아니고 논술형으로 자기 발달 과정을 쭉 확인하고 서술해 나가는 그런 논술 시험으로 가기 때문에 기존에 시험을 가지고 서열을 매기고 시험을 가지고 점수를 매기고 하는 거하고는 좀 다른 경향으로 이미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지켜보시면
마술 선생님을 못 구해서 지금 꿈을 포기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방과후 수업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강사진은 정해져 있고 이런 도서 지역에는 강사 구하기가 매우 힘들어요. 강사진의 네트워크를 구축해서 배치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여기 행복학교의 기본 철학에 대한 공공성을 우리 딸에게도 적용시켜서 품질 높은 <laughs> 교육을 저희 딸도 받고 싶게 받고 싶습니다.
원칙적으로라면 예를 들어서 창원에서 30명 학생이 방과후를 해서 30명이 뭐 일정하게 부담을 해가지고 하거나 또는 교육청에서 예산 지원을 하거나 해서 하는 것과 합천에서 5명이 하는 것하고 하는 것이 아이의 부담도 같아야 되고 강사가 받는 어떤 그 인건비나 이것도 나는 같이 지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도 지금 그렇게, 예.
이게 꼭 돈 문제만은 아닌 것이 이제 인력 풀 자체가 좁으니까 이제 그런 어려움이 있는데 내년도 방과후 프로그램을 짜고 하는 그런 쪽에 조금 더 농산어촌 지역에 우리가 상대적으로 지원이 좀 후하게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연구를
네네.
지금 이제 합천 같은 경우에는 그 읍하고 면하고 이렇게 학교가 있는데 면마다의 중학생 수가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하겠습니다. 이게
그리고 편차도 굉장히 심하거든요. 그래서 효율적인 교육 활동을 위해서 인근 중학교끼리 좀 통폐합을 해서 지역 거점 중학교를 운영하는 어떤 그런 방안이 있는지 그런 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학부모님들은 원하십니까? 우리 경남에서 작년 3월 달에 1호로 밀양 미리벌 중학교, 그 다음에 그 올해 세 군데가 열렸죠. 거창의 덕유중학교, 하동의 한다사중학교, 고성의 소가야중학교, 2개 내지 3개의 중학교를 모아서 한 곳에서 기숙사를 운영하는 통합중학교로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요 합천에 만약에 그렇게 하면 뭐 다 동의하시겠습니까? 세 개 면을 묶는다고 칩시다. 중학교 3개를 합한다고 칩시다. 학교는 어디에 해야 되겠습니까? 전부 다 자기 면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진행된 것도 해보면요, 그 합의 보는 데만 한 3년 걸립니다. 학부모님이 희망하면 우리는 행정적인 안내와 절차는 진행한다. 그러나 우리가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거나 그렇게 막 공격적으로 정책을 펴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합천에서 교육을 합천 여기에서 합천 여고를 가고 합천 여중을 가면 아, 믿고 애들을 가도 되겠다. 이런 학교가 뭐 거점 학교가 됐든 그런 학교의 형태 아닙니까? 이런 거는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학교가 기존에서도 그런 게 이제 잘 행정적으로 뭐가 잘 돼서 이렇게 그런 학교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학교가 지역사회로부터 받아야 될 신뢰가 참 중요하다라는 것은 저 잘 압니다. 지역사회에 다녀보면 대체로 지역의 사학들에 대한 불신이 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제가요, 삼천포에 가서 깜짝 놀란 것이 삼천포 중학교가 사립학교입니다. 사립학교입니다. 삼천포 중학교가. 그런데 옆에 있는 공립중학교하고 두 개가 경쟁이 되는데 아무도 그 공립중학교로 아를 안 보내고 삼천포 중학교로 다 보내는 겁니다. 학교에 가서 제가 하루를 그 학교를 구석구석을 살폈더니 제1위, 학생들이 선호하는 제1요소가 밥입니다. 밥. 애가요, 선생님, 저는요 2교시 마치고 몸이 아파서 조퇴해가지고요 병원에서 링거 꽂고 내가 밥 먹으러 학교에 왔어요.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아이들이, 중학생들이 가지는 밥에 대한 것도 있고, 그러나 그것은 제가 농담 비슷하게 드린 말씀이고, 그 학교가요, 선생님들 모두가 힘을 합해가지고 똘똘 뭉쳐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를 의논을 해가지고는 모든 선생님이 모든 수업을 공개를 하고, 공개하고 나서 수업 평가를 하고 평가회를 하고 비판하고 그래 하는 그런 학교로 자기들 스스로가 그렇게 학교를 만들었습니다. 그 삼천포 중학교가 학생 수가 적지 않은 학교인데 모든 선생님들이 모든 아이들의 이름을 다 외우고, 아, 이 정도가 되면 아이들이 선생님을 따를 수밖에 없고 학부모님들이 학교를 신뢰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교의 노력이, 선생님들의 노력이 사립학교가 일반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불신을 우리 스스로가 노력해서 극복해서 깨어나가는 그 모습이 저는 참 감동적이었는데, 학생 1000명당 1년에 학교 폭력을 경험해본 아이가 6명 정도, 우리 경남의 경우에 전국 평균은 8명 정도, 1000명에 8명 정도, 우리 경남은 1000명에 6명 정도. 그러나 그것도 거의 8할 이상이 언어폭력, 이제 이런 수준으로 학교 폭력은 잡혔습니다. 이제 그 말씀을 하시는 그분의 의도는 학교를 바라볼 때 아직까지도 1000명 중에서 6명이나 폭력을 경험하는 폭력 공간으로 해석하느냐, 아니면 아이고 옛날에는 1000명 중에서 120명, 옛날에는 12%, 처음에 조사할 때 12%였습니다. 그게 0.6%로 내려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1000명 중에서 6명밖에 폭력을 경험해본 아이가 없네, 폭력은 거의 없네라고 보면서 학교를 바라보는 거하고, 와, 아직까지도 1000명 중에서 6명이나 폭력으로 고통을 느껴라고 보는 거하고의 어떤 그 견해의 차이. 그래서 학교를 조금 신뢰하면서 지켜보면서 그 신뢰를 높이기 위한 공동 노력, 이쪽으로 이야기를 하신 것처럼 조금 더 적극적으로 보듬어 안으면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상호 노력, 이런 쪽으로 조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이제 그런 부탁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도 이제 교직원들도 좀 더 그 마음을 내도록 또 제가 다그치고 채근하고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희들이 어떤 좋은 교육 프로그램을 받아와서 뭔가를 좀 하고 싶다 이렇게 학부모들이 모여서 얘기를 할 때 이게 지속적으로 가야 되는 교육임에도 불구하고 학교장들의 뭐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저희가 시작을 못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제 본인이 희망하는 쪽으로 가고 그것이 경합이 되면 뭐 점수를 가지고 이렇게 하고 하는 이제 이런 제도가 있는데, 그러니까 어머님이 말씀하신 그 요소하고 또 교장이 된 분에게 이 또 좀 더 나은 곳에 가고 싶어 하는 또 그 바람하고를 이렇게 이제 상호 조화를 해 나가는 것이 또 그렇게 막 쉽지 않은 요소는 있습니다. 그 대신 이제 우리가 그 농산어촌 지역이나 이런 곳에 1년 반 된 교장 선생님보다는 2년 반 된 교장 선생님이 도시에 경쟁이 될 때는 오래 있은 교장 선생님을 더 우선적으로 보내드리는 그런 것이 있어서 그냥 도시 근처에 가서 농촌에서 조금 계시다가 도시 근처로 갈래, 농촌에서 좀 길게 계시다가 도시 안으로 들어갈래, 뭐 이런 어떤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걸 참 강제로 법으로 규정하기는 어려운 그런 점은 있는데 좀 더 한 곳에 더 오래 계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제도로 만든 것이 이제 공모교장 이 제도가 있습니다. 거기는 한 번 가면 4년을 계셔야 되는 이제 그런 공모교장 제도를 도입을 하기도 했는데 저 시골 아주 그런 데는 아예 공모교장을 해도 지원이 아예 없습니다. 그 뭐 너무 오래 또 한 곳에 이렇게 계시는 게 싫어서 이제 뭐 자꾸 좀 더 나은 방법을 도입하려고 저희들이 이제 노력을 하는 그 과정이라서 뭐 이건 내가 그냥 뭐 과감하게 막 한 교장 선생님 촌에 가면 뭐 4년 이상 꼼짝을 못 하도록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뭐 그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은 있습니다.